제가 레슨을 진행을 하면서 생각보다 꽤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바로 몸의 움직임입니다. 유튜브나 여러 매체들 그리고 선수들의 스윙을 보면은 되게 제자리에서 제자리에서 가만히 치는 것처럼 보여지기 때문에 조금만 우측으로 밀려도, 그러니까 상, 백스윙을 진행을 할 때 조금만 상체가 우측으로 밀려도 아, 프로님 이거 스웨이 아니에요? 너무 우측으로 많이 가는 것 같은데? 라는 얘기와 다운스윙 내려올 때 조금만 체중 이동을 해도 프로님 너무 많이 밀린 거 아니에요? 라고 질문들이 바로바로 들어온단 말이에요. 근데 저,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유튜브 영상을 찍고 싶었는데 우측 좌측으로 이동이 되는 부분들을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 저만 봐도 유튜브 영상에서 제 스윙만 봐도 제가 조금 제자리에서 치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어렸을 때부터 어, 공 치는 연습을 해왔고 최소한의 움직임으로 공을 치는 그런 능력들이 잘 활성화가 돼 있기 때문에 그렇게 보여지는 거지, 저도 백스윙을 하게 되면은 우측으로 살짝 갑니다. 갔다가 다운스윙 내려올 땐 또 왼쪽으로 가요. 근데 그게 또 보여지기로는 제자리에서 되는 것처럼 보여지니까 어 나도 그럼 유프로처럼 좀 제자리에서 한번 쳐봐야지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이제 공을 치게 되면은 물론 잘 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보편적으로 이게 심해지게 되면은 스웨이를 걱정을 하다가 피봇이 나올 수도 있어요. 우측으로 밀리는 거를 걱정을 하다가 이렇게 꺾어지는 백스윙 포지션이 나올 수도 있단 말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스웨이보다는 피봇이 더 안 좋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차라리 피봇이 나올 바에는 우측으로 많이 가서 스웨이가 나오는 게 오히려 더 낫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어디까지는 움직여도 되고 어디까지는 가지 말아야 되는지를 좀 설명을 드리고 머리 고정하는 법도 조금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서론이 좀 길었는데요. 일단은 백스윙을 진행을 할 때 우리의 체중이 어디에 실려 있으면 좋냐면 이 오른발 안쪽입니다. 이 오른발 안쪽에 체중이 실려 있는 게 좋은데 이 오른발 안쪽에 체중을 실리게 하려면 내 상체의 포지션이, 내 상체가 오른쪽 무릎보다 나가면 안 돼요. 내 상체가 오른쪽 무릎보다 이렇게 나가는 느낌 말고 오른쪽 무릎 살짝 안쪽에 들어와 있다라는 느낌으로 백스윙 top을 만들어 주시면 오른발에 체중이 딱 실리면서 알맞게 우측으로 턴이 되는 이런 포지션을 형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무릎이 상체보다 바깥쪽으로 나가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걱정하시는 스웨이에 대한 느낌, 이런 느낌들, 자, 딱 봐도 보이죠? 그리고 오른 무릎 안쪽에 상체가 들어와 있으면은 이런 포지션.
이렇게 해도 내, 제가 있던 위치보다는 오른쪽으로 움직인 거예요. 그러니까 결과론적으로는 제자리에서 돈 게 아니라는 거죠. 약간은 가주는 게 맞고 그 가주는 정도가 오른쪽 무릎의 안쪽이 좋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다운스윙을 진행을 할 때 이 다운스윙의 정도는 제가 이제껏 많은 분들을 뵀지만 충분히 체중 이동을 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었어요. 그래서 내가 와, 이렇게까지 가도 되나 싶을 정도로 체중을 왼쪽으로 좀 실어주셔서 연습을 해주셔도 됩니다. 전반적으로 스윙하시는 게 어때요? 자, 코스에 나가서 피니쉬를 하시고 나서 공 잘 맞는 거 빼고 피니쉬를 이렇게 잡으시는 분들 많이 없으시잖아요. 미스가 나면은 항상 이렇게 다 물러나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왼쪽으로 체중 이동을 확실하게 하시는 분들은 아직까지 못 봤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연습을 진행을 하실 때 와, 이렇게까지 가야 된다고? 하는 느낌으로 연습을 진행을 해주셔도 무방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백스윙을 갔으면은 외회전, 무릎을 살짝 열어주면서 체중 이동을 해주는 겁니다. 골반, 슬라이딩 이것도 있겠지만 저는 무릎을 열어주시는 걸 더 추천을 드려요. 왼쪽 무릎이 열리면서 왼쪽 발 바깥쪽까지 체중을 좀 보내준다. 왼발 바깥쪽까지 체중을 보내주면서 스윙을 해준다. 이 상태에서 내가 체중 이동이 잘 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을 해보시려면 여기서 오른발 떼보시면 돼요. 오른발 뗄 수 있다? 그러면은 충분히 가신 거고, 제대로 안 갔으면 오른발을 못 뗍니다. 그래서 이 부분으로 좀 체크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앞서 우측, 좌측 이제 움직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으면 이제 위아래 머리의 움직임에 대해서 또 설명을 드릴 텐데, 내가 머리 고정이 잘 안 된다, 머리가 공칠 때 밑으로 떨어진다, 아니면은 자꾸 일어난다 하시는 분들에게 가장 좋은 방법은요, 어드레스를 하고 턱을 살짝 들어서 약간 내려다보는 겁니다. 내려다보고 내 왼쪽 어깨가, 내 왼쪽 어깨가 턱 밑으로, 백스윙을 진행을 할 때 턱 밑으로 모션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얼굴을 이렇게 가리는 느낌 말고 턱 밑으로 왼쪽 어깨를 보내준다 라는 느낌으로 백스윙을 진행을 해주시면 훨씬 더 어, 높낮이가 많이 흔들리지 않는 그런 스윙 모션을 진행하실 수가 있게 되실 거예요. 특히나 이제 코스에 갔는데 뒷땅이 너무 많이 난다 하시는 분들은 방금 제가 알려드린 요런 팁들을 이용해서 공을 쳐주시면 바로 해결해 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앞서 설명드렸었던 모션들을 통해서 공을 한번 쳐볼게요. 백스윙 할 때는 오른발, 오른무릎 안쪽, 오른무릎 안쪽. 일단 포지션 한번 잡아주고 사실 해주시면 좋은데, 지금 저 같은 경우에도 공이 똑바로 날아간 것처럼 보였지만 체중 이동이 부족했기 때문에 오른발을 뗄 수가 없었어요. 저 또한 다운스윙 내려올 때 왼쪽으로 강하게 주는 체중 이동에 대한 연습이 더 추가로 필요합니다. 근데 만약에 너무 제자리에서 스윙을 하게 되면 약간 이런 느낌으로 스윙이 되게 되는데, 경직되어 있는 느낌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조금 더 우리가 자연스럽게 몸을 우측에서 좌측으로 체중 이동을 해주면서 치는 것보다는 훨씬 더 힘을 전달하기가 어렵습니다. 자, 오늘은 스웨이에 관련된 내용으로 제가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너무 제자리에서만 치려고 하지 마시고 우측으로 살짝 이동하고 왼쪽으로 살짝 이동하고 좌우측으로 움직여주는 모션들이 오히려 더 자연스러운 모션이니까 너무 제자리에서 박아서 치는 느낌들을 너무 강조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저 또한 체중 이동이 부족하기 때문에 연습을 해줘야 되는 상황이고요. 코스를 많이 다니면 다닐수록 왼쪽으로 체중 이동을 진행을 하는 게 조금씩 약해지기 때문에 이 부분 또한 신경을 좀 써주면서 계속적으로 연습을 해주셔야 됩니다. 앞서 제가 설명을 드렸던 것처럼 백스윙을 진행을 할 때는 오른 무릎 안쪽으로 체중을 가둬주고, 다운스윙 내려올 때는 오른발, 자 왼발, 왼발 바깥쪽까지 체중을 많이 밀어줘도 됩니다. 이렇게 그렇게 해줘야지 남들이 봤을 때는 일자로 딱 서 있는 그런 이쁜 피니쉬가 완성이 되니까요. 이 부분 꼭 참고하셔가지고 연습을 진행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으로 이제 어, 골프앤스포츠 채널에서의 라이브 레슨으로 또 찾아뵙고 있으니까요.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라이브 레슨도 좀 시청해 주시면서 좋은 정보 좀 얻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는 조금 더 유익한 영상으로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유용혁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